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돼야 합니다. 믿음 되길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이 자식 사랑하는 것은 거의 우리 상상을 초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 어머니 돌아가셨지만 그 장모님, 저희한테는 장모님이시죠. 장모님의 그 자식 사랑은 세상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정말 깊고 넓고 본받고 싶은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연애를 오래 해서 그 저희 장모님이 괜히 돈 없는데 돈 쓰고 돌아다니고 왜 저 바깥에 돌아다니지 말고 집에서 데이트하라고, 집에서 밥 사주고 밥 해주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집 데이트를 많이 했습니다. 그냥 밥 먹고 이제 차 마시면서 어머니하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데, 결혼 전이었던 것 같은데 하루는 이제 어머니가 애 키우는 뭐 이런 이남 일녀를 두셨었거든요. 이렇게 키우는 얘기를 하다가 당신은 아이들 키우면서 아이들 똥 맛을 많이 봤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되게 이제 아이의 변을 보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좀 있으면 밥 먹는데 똥 얘기를 자꾸 했어요. 애가 변을 보면 그 모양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그리고 냄새라든지 거기까지도 이렇게 하다가 어느 경우는 여기 애가 좀 뱃속이 좀 이상하다 그래서 이렇게 찍어서 맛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애 배 상태가 어떤지가 이렇게 느껴진대요. 그래서 내가, 아유 어머니 그래도 똥인데 괜찮아요. 그랬더니 아니 내 자식 똥인데 뭐가 더럽냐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작한 자식에 대한 사랑의 이야기가 끊임없이 일어났는데, 우리 집사람 형제 아들 둘이 이제 오빠랑 남동생이 둘 다 해병대를 갔어요. 훈련이 좀 세잖아요. 거기 갔는데 이제 나이 터울이 있으니까 둘이 갔다 오는 기간을 합치면 4년, 5년 정도 돼요. 따로따로 갔다 왔으니까. 근데 아들이 군대 가면서 매일 금식하는 거예요. 한 끼씩. 그리고 아들 제대할 때까지, 그 둘째까지도. 그러니까 4, 5년 정도를 매일 자식을 생각하면서 아침 금식을 하는 거예요. 아, 쉽지 않습니다. 그 나이, 그 사이에 생일날도 있었을 거고, 뭐 누구한테 식사 초대를 받을 수도 있고, 아무튼 뭐 이랬든 저랬든 무조건 하루에 한 끼씩 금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그렇게 했고, 또 저희 하은이가 이제 저희 집사람 애기 낳을 때 그때가 그 외손주지만 그 당신 손주에서는 처음 나는 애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식을 그렇게 키운 어머니가 딸이 시집가서 애기 낳는다니까 산딸 준비를 거의 당신이 날 산딸처럼 준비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막 기저귀 사는 거부터 애 뭐 베이비 옷장 같은 거 사는 거, 그다음에 뭐 저는 저희 그때가 개척교회였었는데 저희가 강남에 있는 차병원이라는 걸 저는 그때 처음 들었어요. 근데 거기 그게 유명한 병원이라네, 산부인과라고. 근데 거기를 우리가 어떻게 갑니까? 근데 이 장모님이 아주 우기고 우겨가지고 거기 가서 이제 진찰하고 거기서 출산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하은이는 좀 고급스러운 데서 낳았어요. 애가 벌써 때깔이 좀 다르잖아. 하진이하고 비교가 되잖아요. <laughs> 그 이제 그랬는데 얘가 이제 한 3살 정도 됐을 때 한번 일이 터졌습니다. 어떤 일이 터졌냐면 할머니 집 가서 놀다가 이제 그때는 좀 걷는 거는 좀 자유로워지고 막 뛰고 걸고 막 요럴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이 문각 위에 이렇게 도자기를 어머니가 잘 모아서 이렇게 이게 진열을 했는데 얘가 이렇게 툭 건드려 가지고 이 도자기가 팍 떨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아살아살아살하다 툭 떨어졌어요. 그래서 박살이 났는데 그때 공교롭게도 저도 그 장면을 봤고 저희 어머니도 그 장면을 봤어요. 이게 당시에 몇백만 원짜리였습니다. 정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막 따발총처럼 이 새끼가 누굴 닮아서 그냥 막 야단을 치고 있는데 어머니가 말이죠. 그 애가 이제 막 아버지가 막 내가 야단치니까 움츠러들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걔를 딱 끌어안으면서 아유 애가 안 다쳤으면 되지 뭔 말하는 거냐고. 그러면서 오히려 저한테 막 뭐라 그러는 거예요. 그분의 일생을 이렇게 보면 그분이 어디를 관심 가지고 살았는가 쭉 보면 자식의 똥맛을 보고 또 자식을 위해서 금식하고 그리고 손자가 그렇게 그런 거 깨도 그래도 안 다쳤으면 됐다라고 그들이 신앙 안에서 잘 자라는 거 그것만 목적을 가지고 거기에만 관심을 가지고 일생을 살다가 가셨어요. 어릴 때 그 애, 우리 하은이가 그랬어요. 장모님한테 장모님 걱정하지 마세요. 이 다음에 커가지고 장로님한테 더 귀한 거 도자기 사드리라 그럴게요. 그랬는데 그 도자기를 받기도 전에 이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 어머니의 일생의 관심은 오직 자식들에게만 있었어요. 그러면서 생각에 부모의 그런 관심이 곧 자식의 관심이 되면 얼마나 화목한 가정이 될까. 또 더불어 하나님도 관심이 있으신 분인데 하나님이 관심 쏟는 것이 우리들의 관심거리가 된다고 한다면 이 사회가 또 우리 이 교회가 얼마나 천국 같아질까, 그런 생각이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의 일대 왕이 사울 왕이었는데 이 사울 왕이 하나님한테 범죄해서 이제 왕의 자리를 다윗한테 옮기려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었는데 이 사울 왕이 그 자리를 안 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막 죽이려고 그러고 뭐 별짓을 다 하는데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해서 가까스로 이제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 왕이 전사하지요. 죽고 나서 이제 비로소 왕이 됐습니다. 맨 처음에는 반쪽짜리 왕만 됐다가 나중에 이제 통일 왕국을 이루어서 어느 정도 나라가 굳건한 나라가 됐습니다. 자기 왕궁도 지었습니다. 근데 늘 다윗의 마음속에는 안타까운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였냐면 자기는 지금 좋은 왕궁에 있는데 하나님의 존재의 상징이었던 법궤가 있었거든요. 그 법궤는 모세 시대 때 썼던 천막에 아직도 그냥 있는 거예요. 물론 방치시킨 건 아닌데 그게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우리로 말하자면 우리는 인천에서 35평 사는데 시골에 계신 어머니는 그냥 15평 그냥 이 촌 집에 이렇게 살면 보일러라도 놔드려야 되겠어요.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마음이 부담이 스러웠던 거죠. 그래서 어느 날 자기 담임 목사님 같은 나단 선지자한테 목사님 좀 상의 드릴 게 있어요. 그 뭡니까? 아유, 제가요 늘 마음에 부담스러워요. 저는 좋은 집에 사는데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법궤는 저렇게 천막에 그때 성막 거기에 그대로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좀 잘 모셨으면 좋겠어요. 그더니 나단 선지자 들어보니까 참 좋은 의견이잖아요. 그래서 아유 그래요. 하나님이 임금님과 같이 하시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셔요. 그리고 이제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자는데 나단 선지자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다윗에게 오해하지 않고 잘 전달해 주라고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뭐라 그러냐면, 야, 나단 선지자야, 다윗한테 가서 성전 짓지 말라 그래라. 너도 알다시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시킨 다음에 이 텐트에 가 있고 저 텐트에 가 있고 이 성막에 가 있고 저 성막, 이거는 이제 계속 옮겨 다녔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럴 때마다 내가 별 불평 없이 그 옮겨 다녔지 않느냐. 그리고 니네들이 가는 곳곳에 나는 니네들하고 함께 있는 거, 그거 이상 더 바랄 게 없었어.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수아 이후에 사사들을 세워서 나라를 통치했을 때도 어느 사사한테라도 야, 너 내가 몸을 성전 왜 안 짓는 거야 니네들? 그러면서 어느 누구한테나 사사한테 내 집 지어놔라고 그렇게 해본 적이 있느냐? 한 번도 없지 않았느냐. 물론 다윗이 그렇게 생각해서 내 성전을 짓는다는 거, 나를 모신다는 거 정말 귀하고 값진 일이라. 그러나 다윗한테 짓지 말라 그래라. 오히려 나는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다윗이 너희가 잘 되는 거에 난 관심이 있고, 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잘 되는데 나의 관심이 쏠려 있단다. 나는 내가 기거할 성전이 있는 거, 그럼 정 원하면 그 아들 때에 내가 짓게 하되, 그러나 지금은 나의 관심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니다.
다윗을 내가 불러올 때 다윗이 양치기 하던 조그마한 소년이었거든. 그 소년을 불러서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아서 그래도 똘방똘방 잘 따라와서 성전을 짓는다까지 이렇게 얘기하니 내 마음이 참으로 기쁜데 내가 그를 복되게 할 거라고 알려주어라. 그리고 네가 다스리는 동안에 네 나라가 견고히 서고 네 왕조가 이루어질 거를 그에게 알려줘라. 여기까지가 본문의 말씀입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이 본문을 보면서 제가 은혜 받은 것은 뭐였냐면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은 당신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드린다는 소식은 슬픈 소식은 아닙니다. 하나님 마음을 휘 긁는 소리가 절대 아니죠. 얼마나 좋은 소식이고 기쁜 소식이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없었어요. 하나님의 오직 관심은 다윗이 잘 되고 다윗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이 잘 되는 데에 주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성전 지을 필요가 없냐? 그건 아닙니다. 성전 지을 필요가 있죠. 그래서 나중에 그 아들 때 성전도 짓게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성전을 짓지 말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제일 관심은 그거보다는 다윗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확대되면서 제게 은혜가 됐던 것은 하나님은 오늘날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의 주된 관심은 저와 여러분들이 잘 되는 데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에 여러분들 은혜 받으시고 이런 반성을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이나 또 교회를 다닐 때 내 주된 관심은 어디 있는가? 그냥 하나님 은혜 받아서 그냥 대박이나 터치는 인생 되면 좋겠다. 그냥 그 정도에 머물러 있는 것이야. 내 관심은 하늘에 있는가 땅에 있는가? 다양하게 여러분들 은혜가 돼서 이 말씀 이후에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처럼 불일듯 일어나는 그런 시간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어디에 관심을 쏟는 것일까? 그 첫째는 다윗을 통해 높임을 받는 데에 관심이 있던 게 아니라 다윗을 높여주는 데 더 관심을 쏟았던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이 성전을 지어드리겠다고 하나님한테 그렇게 약속을 하니까 하나님 사실 굉장히 기뻤어요.
근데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한 말이 정중하게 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뭐라 그러냐면 그 이후에 7절 8절이 하나님께서 성전 짓겠다라는 다윗을 만류하면서 말해준 이야기인데 보니까 이런 말입니다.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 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 같은 이름을 다윗 네게 만들어 주리라. 이게 7, 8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다윗을 맨 처음 불렀을 때에 이제 사울 왕을 퇴각시키고 그리고 이제 다윗을 세우려고 그러는데 사무엘 선지자한테 뭐라 그러냐면 이새라는 집에 가서 보면 그 집의 아들 중에 하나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가가지고 그 이새한테 얘기해서 당신 아들 좀 보자니까 당연히 장자가 우선순위잖아요. 그래서 장자가 딱 왔는데 사무엘도 딱 맨 처음에 첫인상은 굉장히 왕 같을 것 같아서 기름 부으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말하기를 엘리압은 아니라는 거예요. 저 큰 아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새한테 그럼 또 다른 아들이 있냐니까 둘째도 있습니다. 셋째도 쭉 나왔는데 계속 아니라는 거예요. 다 했는데 없는 겁니다. 이상하다. 분명히 이 집에 왕이 날 자가 있다 그랬는데 이 아들이 지금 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새한테 그 다른 아들이 없냐니까 아유, 하나 저기 막내둥이가 하나 있는데 얘 지금 양 데리고 저쪽 들에 나갔는데 조금 있으면 들어올 건데 그럼 그 녀석밖에 없는데요. 그 녀석이라도 데려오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사무엘 앞에 들어왔을 때 그때 사무엘 앞에 이제 성경에 보니까 용모가 단정하다 그랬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수준에서 용모가 단정한 거예요. 여러분들 나가서 양치고 왔으니까 머리가 수세미 같겠어요? 안 수세미 같겠어요? 머리가 수세미 같. 그리고 애랑 뭐 양이랑 다니고 있으니까 제가 그 목동들 실제 봐서 알아요. 그 모양을. 옷도 작업복이었을 거고 얼굴도 깨재재했을 거고 바람에 거슬렸을 거고 또 특별히 손 같은 데는 햇빛에 그을렸을 수도 있겠지만 이 손톱 사이에 때도 좀 끼고 말이죠. 그래서 손에 하나 막대기 들고 하나 이러고 뚝 들어오는 거예요. 그걸 불러다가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웠거든요. 근데 보세요. 이게 하나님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근데 이 다윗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겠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귀여운 짓을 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 그렇게 키웠더니 철이 들어가지고 하나님, 이제는 저한테 더 줄 거보다요, 이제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성전 지어드릴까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얼마나 기특했겠어요. 나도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 우리 두 아들한테. 아버지, 제가 언제는 저번에 연초에 그랬어요. 니네들 용돈은 30세까지만 준다. 대학 다니고 군대 갔다고 해서 그래 뭐 직장 얻고 그러는데 30세까지는 준다. 그러나 31세부터는 네가 납세해야 된다 나한테. 아직까지는 좀 많이 남아서 이제 아 30세요? 알았어요. 아, 뭐 이래요. 금방 30세 되지. 근데 그 녀석이 만약에 진짜 그래가지고 용돈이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버지 제가 첫 월급 탔어요. 그리고 나한테 가져오면 얼마나 기특하겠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봤을 때 그런 거예요. 여기도 내가 너 양치기 할 때 데려다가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았는데 네가 나라를 잘 다스리든지 하나님 제가 성전 지어드릴게요. 그러니 성전 짓고 안 짓고는 그 하나님 관심이 없어. 이미 나는 너로 만족하는 거예요. 난 네가 잘 되고 그런 마음 가진 너 자체가 되면 나는 그거 자체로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온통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되는 데에만 있었습니다. 당신을 높이기 위한 성전 짓는 거 그렇게 관심 밖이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당신이 높아지고 성전이 지어지고 당신이 이름나는 거, 그것이 다윗을 뽑은 왕을 뽑은 목적이었다고 한다면 다윗이 성전 짓는다 그럴 때 당연히 지어야지 무슨 말이야, 빨리 지어라야 기왕에 지을 거면 라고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서 다윗을 높일지언정 다윗을 통해서 당신이 높아지는 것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다윗을 높이는 것으로 그는 온전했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당신이 높아지는 것보다 다윗을 높이는 데 그렇게 관심이 많고 그것을 그렇게 즐거워하시느냐? 이것은 창조주의 본능적 돌봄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어려운 얘기인데 우리 미술하는 분들 작품 하나 만들면 밤새서 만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 작품을 갖다가 전시하고 다른 사람한테 자식 자랑하는 거지요. 아, 내 자식이 이런 자식들이라는 것처럼 자식 자랑하고, 그리고 이제 전시가 끝나면 그냥 탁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게 혹시 습기가 많아서 곰팡이 있을까 이런 다 그런 거 조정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걸 잘 자식처럼 간수하면서 걔네들 거느리고 사는 것, 예술가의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하물며 하나님이 어떠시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만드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드신 그분이 다윗에게 대해서 그런 창조적인 본능적 돌봄을 쏟아붓지 않겠니? 그래서 다윗 잘 되는 것이 가장 우선이었고 그를 높이는 게 가장 우선인 거예요. 예.
탕자의 비유에 보면 나갔던 아들이 돌아와 가지고 그럴 때 그 기다리는 기간 동안에 아버지가 상처도 당하고 마음에 참 괴롭기도 하고, 사실은 맨 처음에 집을 나갈 때부터 아버지의 마음을 긁어놓고 나간 거지만 돌아올 때까지 아버지가 얻은 그 상처나 부담스럽거나 힘든 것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런데 세상에 그 아들이 돌아오니까 나 같으면 그냥 멱살 한번 잡고 근데 후대에 나가라고 그럴 것 같은데 이 아버지는 좀 어리 빠진 아버지인가 봐. 그 아들을 데려다가 목욕을 시키고 옷을 갈아입히고 손에 금가락지를 끼워, 이건 다시 아들이 됐다는 상징이거든요. 금가락지를 끼워주고 송아지를 잡으라 그러고 잔치를 벌리라 그러고, 큰아들이 화가 날 정도로 그렇게 둘째 아들한테 정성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당신의 피가 섞여서 그런 거예요. 나는 쟤한테서 무슨 내 집 몇 평짜리 아파트를 얻고 뭐 좋은 차를 얻고 그건 난 관심 없어. 네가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선다 그러면 난 그 이상 그 이하도 없는 거예요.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탕자의 비유였던 것입니다. 너무 감사한 것은 그렇게 다윗이 잘 되고 이스라엘이 잘 되는 것에 온통 관심을 쏟고 있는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잘 된다면 기다려도 주시고요. 우리가 잘 된다면 당신이 부어줄 것도 부어주시고요. 당신 위해서 뭘 하라고 그런 것이 아니라 다 나 우리 잘 되기 위해서 하시는, 거기에 온통 당신을 통해서 우리를 높여주는 데에 관심을 쏟는 주님인 줄로 믿으시고, 주님의 관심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나에게 그렇게 많이 쏠린다는 것에 감사하시고 그 관심에 다시 한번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바른 우선순위에 관심을 쏟으셨습니다. 바른 우선순위에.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좀 맞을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왜 우리 옛날에 초등학교 때인가 국어책에 그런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이제 이 윗동네 사는 형님네하고 아랫동네 사는 동생네가 있는데 형제 우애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추수하고 이게 뭐야, 볏단 이렇게 싸놓잖아요. 그 싸놓는데 그냥 가져가라면 안 가져가니까 형이 밤에 몰래 동생네 볏단에다 자기 볏단을 갖다 주잖아요. 또 동생도 아유 그래도 형님네가 자식들도 큰데 더 많이 들 텐데, 아 우리보다 식구들도 많고 그러니까 아유 그래도, 그리고 이제 동생은 또 동생들 몰래 해서 형님네 갖다 놨는데 다음날 잃어보니까 분명히 내가 갖다 놓은 것 같은데 그대로 있거든. 동생 입장도 분명히 자기가 갖다 드린 건데 그대로 있거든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리고 다음날 밤에 또 하다가 몇 번 그렇게 하다가 밤에 둘이 만났다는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면서 선생님이 니네도 이렇게 살으라고 그렇게 얘기한 게 기억이 나는데 마치 그런 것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본문을 읽으면서. 다윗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위해서 성전 지어드릴게요. 돈이 들어도 제가 허리띠를 졸라매서라도 꼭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래, 그렇지 않아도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 게 아니라, 아니 뭔 말이냐 야. 내가 어디 성전 지어달라고 그런 적 있었냐? 나는 이 장막에도 있었고 저 장막에도 있었고 이 성막도 있고 저 성막도 있고 내가 사사들한테 언제 내 집 달 그런 생각하지 마. 그러면서 서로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는 이런 그런 영적인 그 우정을 나누고 있는 모습 같은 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게 보이면서 동시에 뭐가 보이냐면, 아, 다윗의 우선순위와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다른 게 보이는 거예요. 다윗의 우선순위는 뭐냐면 하나님 제일입니다. 정말 하나님, 다윗도 자기가 알아요. 여기도 본문에 있습니다만은 자기가 왕이 될 만한 백그라운드가 없어. 아버지 이새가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설령 아버지 이새가 대단했다 하더라도 장자가 왕이 되는 거지, 자기같이 꼬르뱅이가 막내통이가 그게 왕이 될 수가 없거든요. 또 왕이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막아주지 않았으면 자기가 어떻게 왕이 됐겠어요? 사울왕한테 죽어도 벌써 죽었지. 그걸 자기도 알아요. 그래서 시편 150편 중에 거의 5분의 4를 이 다윗이 지었는데 그 내용을 얘기하면 하나님, 저는 하나님 높이고 싶어요. 그거 아닙니까? 나 하나님 이렇게 찬양하고 싶어. 그 얘기 아닙니까? 그걸 막 이렇게도 표현하고 저렇게도 표현한 건데 그럴 정도로 다윗에게 있어서 1순위는 누구냐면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도 사실은 그 모습을 좋아하셨어요. 성전 짓기 진다 그랬을 때 만류하면서 하나님 역대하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 솔로몬이 이제 회상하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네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비록 내가 너한테 성전 짓지 말라고 그러긴 하지만 네 마음속에 하나님을 먼저 우선순위 두고 성전 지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 참 너에게 복되다. 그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걸 우선순위한 것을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놓쳐서는 안 되는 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다윗이 하나님을 제우선으로 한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도 당신이 제우선이어야 되는 최고 우선이라고 말을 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 우선, 하나님 우선 이렇게 외치면서 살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스스로도 그래 내가 우선이지, 내가 우선이지, 내가 우선이지 그러셨냐는 거예요. 성경을 아무리 뒤져봐도 하나님의 우선순위는 또 달랐어요. 인간들의 우선순위, 다윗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우선순위였지만, 1순위였지만 하나님에게서의 우선순위는 당신 자신이 아니라 인간인 다윗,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우리가 우선순위 첫 번째 때 당신의 우선순위에 그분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다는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사랑하는 거야 할 수 있지만 그 사랑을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영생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의 우선순위 첫 번째라고 생각할 수 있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보다 우리가 더 가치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당신의 우선순위를 거기다 두셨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목사가 강단에서 선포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우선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우선입니다. 하나님 우선입니다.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어딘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먼저 난 네가 우선이다. 네가 우선이다. 네가 우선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반응으로 하나님 우선입니다. 하나님 우선입니다. 하나님 우선입니다. 그런 거예요. 믿음 되길 바랍니다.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것을 좀 어렵게 얘기하면 타자 중심적 우선순위입니다. 나 중심적 우선순위가 아니라 타자 중심적 우선순위. 우리 어머니들은 그렇게 살았어요. 우리 하나님 역시 타자 중심적 우선순위를 갖고 사셨어요. 그것이 그분의 관심이었어요. 우리의 관심 역시 그래야 되지 않냐는 거예요. 언제까지 자기중심적 우선순위의 원칙을 가지고 살겠어요? 타자 중심적인 그것의 우선순위를 두고 사는 삶. 이것이 천국의 원리를 따라 사는 삶이고 하나님을 따라 사는 성도의 모습이 아니겠냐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당신이 높아지는 데 관심보다는 당신을 통해서 남이 높아지는 데에 관심을 가지고 다윗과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또한 우리를 높여주셨습니다. 그분의 관심은 자기중심적인 우선순위의 삶을 사신 것이 아니라 타자 중심적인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우선순위로 사셨습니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었는 것을 아시고 그 관심이 저와 여러분들의 관심이 되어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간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의 관심과 맞지 않았던 부분들을 새롭게 발견하고 다시 한번 부끄러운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이제부터라도 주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도록 살겠습니다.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관심도 하나님 당신의 관심이 교회의 관심이 되도록 목회하겠습니다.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